나 찍는 거야?
응.
너 찍는 거야? 나 찍는 거야?
너 찍어.
아. 나. 고데기 훈수 부탁드립니다. 개발세발 하는 것 온 동네에 다 알리는 중.
머리가 좀 망했어.
이제 그만해도 되겠지, 고데기?
응. 예뻐, 잘 됐어.
미나씨 오늘 그렇게 예쁘게 입고 어디 가시나요?
저 오늘 졸업사진 찍어요.
아! <laughs> 졸업합니다.
졸업 안 할래요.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오늘 졸업사진 찍고 술을 엄청 마실 거예요.
응. 리얼 술 마실 때 옷 갈아입을 거임.
술 마실 때 잠옷 입고 갑니다.
<laughs> 리얼 화장 벅벅 지우고 갑니다.
알바노 시전 재밌게 놀아야 됩니다. 오늘 팡팡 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 팡팡 let's go.
저희는 그 와중에 시험 보러 갑니다.
가자. 아.
북구놀이입니다. 저희는 시험을 잘 봤어요.
잘 본 거 맞아?
난 반타작은 할 듯.
아, 나도 반타작은 한 거 같아. 따봉.
박기원이다.
야, 박희원.
야, 박기원.
야, 박희원. 너 시험 본다며?
아니, 주기 싫다고 말을 해.
주기 싫다 말하세요. 아, 이거 좀 심했냐? 미안. 아, 이거 동우 주면 돼.
그러니까 동우 오빠 주면 될 듯.
아, 동우 먹을래? 어. 사이사이 끼래.
사이사이.
사이사이 포메이션으로.
너무 뜨거워요.
사이사이.
익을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숫자가?
좁아졌어. 빨리 그 포즈 해봐.
언니는?
아, 이렇게 발 들어야지. 어떻게 찍어야 되지? 미치겠다.
유튜브 출연해줘.
그니까.
야, 너 햇빛 속옷.
오케이. 자, 왼쪽이 좋죠? 오케이, 왼발 올립니다. 방향 좀 더 돌립니다. 스톱. 됐어요. 어깨 힘 빼고 그냥 편안하게. 자, 고개가 너무 기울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어깨 턱 아래로 조금만 당겨봅시다. 그렇죠. 미소, 치아 보여줄 거예요? 아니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하나, 고개도 약간 턱을 조금 이렇게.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다음 포즈 한번 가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턱 아래로 살짝만, 하나, 둘.
오케이, 고생했어요.
냐냐.
네, 이름표 배꼽에.
졸업사진 촬영. 냐냐, 잘했어요.
네. 아, 그렇죠.
아!
몸 좀 돌아, 몸 좀 돌아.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얼굴 살짝 돌리고. 그렇죠. 하나, 둘. 눈 감았고.
저희는 이제 학사모를 촬영하러 갑니다.
학사모
Let's go!
아,
네. 사진과에.
될 수 있으면 핸드폰 안에서 전파 방해가 조금씩 일어나거든. 동조가 잘 안 될 경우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핸드폰은 조금만.
아, 네.
턱받이를 하다.
턱받이를 하다.
조금 더 밝게. 지금 여기 카메라 보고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한번.
응애입니다.
그렇죠. 자, 이 카메라 보고.
귀여워.
그렇죠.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표정 밝게. 더 많이. 그렇지. 더 밝게, 더 밝게.
턱받이가 잘 어울리는 여자.
응애.
우유 한 입 먹을게요.
유아생그 좀.
미슬이 아주 좋습니다. 어허. 야, 그거 자크 잠그면 돼.
아, 진짜?
어. 안녕. 무화과.
무화과를 먹.
야미.
이 맛이야. 만약에 면접 보러 온 애들이 언니, 저 유튜브 봤어요. 언니 팬이에요. 이러고 선물 주면 어떡할 거야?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같이 사진 찍자 그러면 어떡할 거야?
어떡해, 예쁘게 하고 가야 되잖아, 그러면. 혹시 모르 구독자 만날 수도 있으니까 예쁘게 하고 와야겠다. 입시할 때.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댓글이 달렸던.
<laughs> 애기 잘게요.
너, 나, 기억. 은서 워홀 갑니다.
은서 워홀 갑니다.
잠자는 권미슬로 작업하겠습니다.
<laughs> 미안 미안, 다시 자. 악질이야 진짜.
이거 내일 수업 때 가져간다. 교수님, 저 작업 틀었습니다.
저 친구 자는 모습으로 작업하겠습니다.
속눈썹 떼기쇼 반대쪽도 뗄게요.
네.
그것만 떼도 눈 훨씬 편하겠다, 야.
다 뗐어요.
네. 이제 진열대 오픈쇼 할게요.
진열대가 아니라.
아, 진열대가 <laughs> 연설대. 콜라보레이션 미쳤다.
아이씨. 언니 이거 가지고 다니.
안 무거워?
아, 이거 안 무거워. 그러니까 무겁진 않아.
무겁진 않구나.
와, 뽀대 난다.
괜찮다. 괜찮다잉.
괜찮다. 아니, 이 사람들도 그, 어머야.
먼지 졸래 많아.
먼지가 개 많음.
이거 공연할 때 썼던 거래.
물티슈 한 응. 공연할 때 사회 볼 때 썼던 거래.
대박.
대박이다.
원샷에 갑니다. 우리의 쉼터. Let's go.
리얼. 아이.
들어가는.
어, 우리 오면 바로 주문.
오,
맛있겠다.
<laughs> 무서워요.
아, 눈부셔요.
맛있겠습니다. 짠. 아니, 준서 오빠 물잔이라도 해.
짠.
짠. 빨리 뜯다, 빨리.
아, 잠시만요.
오픈.
아, 진짜.
<laughs>
짜라란.
오!
비주얼 미쳤다잉.
우와. 미쳤다.
미쳤다.
맛있겠다. 근데 뭐가 뭔지 어떻게 알아?
그냥 먹어봐야 알아.
먹어봐야 알아.
대충.
오케이. 맛있겠다.
김, 미역, 초장, 쌈장, 마늘, 쪽파,
여기 좀.
엥?
과메기, 또 뭐 들어가지?
나 과메기 안 먹어봤어.
응?
진짜?
안 되겠다.
비린 거 못 먹으면 못 먹어.
비린 거 먹어?
난 못 먹는 게 없어.
굴 이런 거 먹어?
그럼.
그럼 과메기 무조건 먹음.
고등어회 먹을 줄 알면 먹어.
없어서 못 먹지.
그럼 먹어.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졌어도 울산이 인천을 이겼으면은 위로 갈 수 있는 건데 이 울산도 인천이랑 비긴 거야.
짠.
그래서 우리가 밑으로 또 갔어.
하지 마.
다음에 잘 될 거야.
강자로 갈아타.
근데 안 보고 싶어도 봐야 돼.
알바하니까?
일하니까.
어.
힘내세요.
힘내세요. 해야 돼?
아니지.
이건 아니지?
뭐 마시는 건가 하는
이거
맛있는
거야?
마실 때만 하는 거야, 마실 때만.
것만이지? 진짜 개 맛있겠다. 너 좀 옆으로 와.
아, 냄새 미쳤는데? 마라 엽떡을 먹습니다.
감스트보다 잘해?
짠!
아니, 감스보다 바쁜 여자. 아, 안 그래야지 이러다가 이제 만약에 내가 그런 실수를 했어. 동훈 같은 실수를 했어. 아, 화를 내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화를 안 내. 얘 같은 실수를 했는데 화를 안 내. 그러면 나는 이건 둔이다. 살짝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친하니까 화를 내고 이런데. 아, 있어요.
너한테도 똑같이 화내. 근데 오늘은 너가 바쁜 걸 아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은 나도.
아니, 다시 말해보라고.
이날 나는 언제든지 너의 고민을 들어줄 자세가 돼 있어. 하지만
자세만 되었어.
하지만
아니, 하지만이 붙는 거 못
아니야. 뷰티. 찍고 있는 거야? 아씨, 말을 못하겠네. 언제든 불러. 갈게. 진짜 언제든 갈게. 얘랑. <laughs> 얘랑? 얘랑 멋진 저지랑.
얘랑.
<laughs> 멋진 저지랑 갈게. 오케이.
저 도와준다고 언니한테.
아니, 비리라고 막.
말했었어요.
얼굴 빨개져가지고.
네네네. 그 새끼야 연락 주시면. 네.
이거 먹으면 진짜 조용히 해야 돼, 우리 이제.
V 한번 해줘.
이거 먹으면 여기서 조용히 해야 돼.
야, 가은아 너무 귀여워. 한번 들어.
한입 해주세요. 한입 해주세요.
이거는 어떻게 만든 거야? 술도 안 먹었으면서. 아니, 왜 아이유가 왔어?
아이유스케 갑니다.
왜 다섯 명이서 많이?
야, 네가 안 온 거야. 네가 안 온 거야.
야, 김동호 얘기해봐. 너 다섯 명이서 만났었어?
너가 안 왔잖아, 개새끼야.
그러니까 언제?
있어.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해. 나 빼고 단톡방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하나, 둘, 셋. 아니다.
아니, 내가 기원이
말을.
기원이 왔을 때 너 불렀잖아.